안녕하세요, 정연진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백스윙 궤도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백스윙 궤도를 올바르게 갈 때 몇 가지 포인트를 보시면 되는데, 이 포인트만 지켜주시면 여러분들도 프로들과 같은 백스윙 궤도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 자, 백스윙 궤도를 보실 때 이 측면 카메라 기준으로 이렇게 이 가상의 선을 그려 놓는 거예요. 항상 백스윙 궤도는요, 이 샤프트 선에서 이렇게 연장선을 그려 놓고 이대로만 백스윙을 들어주시면 돼요. 어드레스 하셨을 때 이 클럽의 연장선을 보는데, 이 테이크어웨이 때는 이 연장선대로 올라가지고, one plane의 경우 이 연장선으로 그대로 백스윙 가지지만, 저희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유연성 때문에 이 one plane을 가져가기보다는 이 테이크어웨이 구간부터는 약간 가파르게 올라가는 궤도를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테이크어웨이 구간에서 이 연장선상을 그려놓고 백스윙 가는데, 이때 클럽 헤드랑 손이 타겟 방향을 가리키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연장선상을 그려놓고, 백스윙 때 연장선상을 그려놓고 테이크어웨이 이렇게 가려주시고 나서부터는 약간 이 클럽 샤프트가, 이 샤프트가 내 몸 쪽으로 가지고 올 수 있게 코킹을 넣어주는 거예요. 밀어주고 끌고 오고, 밀어주고 끌고 오고, 이렇게 해서 회전까지 합쳐지면은 밀어주고 끌고 오고. 그래서 테이크어웨이 때는 밀어줘서 카메라, 헤드, 손, 타겟 방향이 일직선이 놓여서 헤드로 손을 가리는 거고, 어드레스 손 위치에서 일직선으로 밀어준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부터는 이 샤프트의 궤도보다는 조금 더 가파르게 내 몸 쪽으로 끌고 오셨을 때 선을 두 가지 그리는데, 첫 번째는 샤프트의 선, 아까 이야기 드렸던, 첫 번째는 아까 이야기 드렸던 샤프트의 연장선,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어드레스 했을 때 공에서 내 어깨선 하시면은 그 중간 궤도로 백스윙이 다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코킹을 하신다고 항상 뒤로, 이렇게 뒤로 빼시거나 이 손을 미는 동작을 하시면서 스윙 궤도가 굉장히 완만해지시는 걸 보는데, 이렇게 완만한 스윙 궤도는 다운스윙 때 어깨 사용을 유발하시니까 백스윙 밀어주고 내 몸쪽으로 꺾어 놓은 다음에 뒤쪽 공간을 확보해 놓고 떨어뜨리면서 회전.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이 백스윙 궤도를 익히실 수가 있어요. 두 가지 선만 기억하시면 되죠. 어드레스 하셨을 때 샤프트의 연장선, 그리고 두 번째는 어드레스 하셨을 때 내 어깨와 공을 선을 그리시면은 두 가지 선의 중간으로 다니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밀어서 샤프트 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위에 선에 가깝게. 그래서 이대로만 연습해 주시면은요, 테이크어웨이 때는 밑에 샤프트 연장선, 테이크어웨이 구간을 지나서는 위 어깨선을 가리키면서 백스윙을 해주시면 여러분도 확실하게 백스윙 궤도를, 이 두 가지 선만 지켜주시면은 여러분도 프로와 같은 백스윙을 가져가실 수 있죠. 그러면 이 연습 방법만 연습해 보시고 부족한 부분은 댓글로 소통하며 다음 영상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골프는 항상 연습이 기본입니다. 연습장에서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시간 때 뵙겠습니다. 안녕.